여러 줄 문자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왼쪽에 도구 막대에서 아이콘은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. 명령어 창에 단축키 T 입력을 할게요. 스페이스. 첫 번째 코너를 지정을 하라고 하죠. 첫 번째 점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임의의 지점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. 클릭. 그러면 커서가 깜빡거리죠. 여기에서 문자를 입력을 해볼게요. 그리고 OK. 그러면 문자가 입력이 돼요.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문자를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OK를 눌러보겠습니다. 문자의 형태를 보면 다음 줄로 넘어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문자를 선택을 해볼게요. 우리가 이 T 기능을 이용을 해서 문자를 입력을 할 때에는 첫 번째 지점을 찍고 두 번째 지점을 찍어서 영역을 만들어서 이 영역 안에 문자를 기입을 했습니다. 이 영역보다 문자가 더 크다면 이런 식으로 다음 줄로 넘어가게 돼요. 파란색 이 그립점을 클릭, 그리고 클릭을 해서 영역을 넓혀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 줄의 형태로 문자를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었던 DT 기능을 이용을 해서 한 줄 문자를 기입을 하게 되면 단순하게 문자의 높이를 지정을 해서 문자를 기입하는 반면 이 T 기능을 이용을 해서 문자를 기입을 하게 되면 이처럼 점과 점을 찍어서 사각형의 영역을 만들어서 그 영역 안에 문자를 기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문자를 지우고 다시 한 번 더 T 스페이스 첫 번째 점 클릭하고 영역을 만들어서 두 번째 점 클릭. 그러면 이 위쪽에 도구 막대가 활성화가 되는데요. 저처럼 도구 막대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편집기 설정에서 도구 모음 보기 이 옵션을 체크를 하시면 돼요. 도구 모음을 보면 다양한 옵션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문자를 입력을 해볼게요. 그리고 문자를 드래그를 해서 문자를 전체 다 선택을 하거나 또는 컨트롤 A를 눌러서 문자를 전체 다 선택을 할게요. 그리고 문자의 크기를 변경을 해보겠습니다. 크기는 10, 그리고 엔터.
여기에서 문자의 글꼴을 변경을 할 수가 있고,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문자의 영역 안에서 문자를 정렬시킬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중앙, 중간으로 하게 되면 정확하게 영역 중심에 문자가 정렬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아이콘의 형태를 보면 기울어져 있죠. 이 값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문자를 기울일 수가 있고, 그리고 문자와 문자 사이의 간격을 넓힐 수가 있고, 그리고 문자를 늘리거나 좁힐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골뱅이 이 기호를 누르게 되면 다양한 기호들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문자를 입력을 할 때 또는 치수를 기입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기호가 이 파이 기호입니다. 지름을 뜻하죠. 다시 이 기호 심볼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지름 오른쪽에 %%C라고 나와 있죠. 그러면 여기에서 %%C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파이 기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OK. 그리고 다시 T 스페이스 영역 만들고 문자를 기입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문자의 크기가 15로 계속 고정이 되어 있죠. 이 문자의 높이 값은 DT 기능으로 설정을 했었던 그 높이 값을 따르게 됩니다. 그러면 DT 스페이스 첫 번째 지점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문자의 높이 3.5 스페이스 각도 지정 안 합니다. 스페이스 문자 입력하고 컨트롤 엔터 다시 한 번 더 T 스페이스 그리고 영역 만들어주고 문자를 기입을 하면 문자의 높이가 3.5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초기 이 설정 값을 변경을 하고 싶다면 DT 기능으로 문자의 높이를 세팅을 하시면 돼요.